울산시 자치경찰위원회는 오늘 제십사 회 정기회의를 열고 연말연시 특별치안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오늘 회의에는 김태근 위원장을 비롯해 울산경찰청 관계자 이십여 명이 참석해 총 여덟 개 안건에 대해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올해 연말연시 특별치안대책과 자치경찰위원회 울주경찰서 자체 종합감사 결과 등이 보고됐습니다. 주요 심의사항은 자치경찰위 실무협의회 구성과 운영세칙 일부 개정, 운영규정 일부 개정, 시장 표창과 우수 유공자 표창 심의 등입니다. 위원회에서는 최근 오미크론 유입에 따른 정부 추가 방역대책과 더불어 울산경찰청에서도 행정명령 위반 단속, 인파 밀집지역 대응 등 방역체계 구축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출범 후 처음으로 실시한 울주경찰서에 대한 자체 감사 결과 등을 보고받고 불합리한 제도는 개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울산경찰청에서는 연말연시를 맞아 각종 범죄나 사고 발생에 대비해 다음 달 칠 일까지 특별치안활동을 전개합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